오늘은 월통에서 배추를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요.
월통휴게소에서 가지고
네, 월통 휴게소에서 가져온 배차 가지고.
절이고 있어, 절이고.
야, 이거 지금 자, 이거 무도 이렇게 잘 됐어요.
묵고. 물을 쏘다 놓으면 안 돼.
안 돼요.
아니, 필요 없지.
자, 배추 절었습니다. 파랗고 노랗고 너무 이쁘죠. 이게 고냉지 배추요? 준 고냉지 배추. 자, 열당님 무 다듬고 있습니다. 자, 양파를 좀 까야죠.
양념만 해가지고
빡빡 주무르면 돼.
그냥 뭐 버물러서. 근데 그거는 여울 먹고고.
맛있게 생겼네.
언니 센 것도 가져가.
저기서 센 거 있는데 가져갈라 가져가.
맛있게.
응.
생거는 가지고 가지 뭐.
이거 우린 요만큼만 더 넣어? 하는 김에 더 할까? 뭘? 우린
고기 배추 하려고? 고기 배추 언제 하고 있나 그냥.
자,
배추가 엄청 맛있게 생겼네.
야, 그거 저 이파리는 성부가.
속이 노라니.
아, 아니야, 버려, 버려.
이파리는 드셔서 안 돼.
응, 버려.
안 넣어, 안 넣어.
아니, 버려. 안 나, 안 나.
속개비 안 넣어.
그냥 먹고 그냥 먹어.
응, 다 갖다 줘요, 다.
왜냐면은
닭이 신났네.
이도 없는 사람이 뭘, 응?
무 하나 가지고 가야겠다.
가져가.
집에 무가 없어.
응.
올해 무는, 아, 좀, 한 두 개 갖다 놔. 자, 하고 없애. 저 필요 없어.
아니, 그러니까 가지고 와야 돼.
이건 또 열무 거를.
여울목도 줬어?
이게 여게 우산이나 성부가? 내 거 아까 거는?
당신 차에 내 우산 하나 있잖아. 노란 거.
차에 있나? 안 넣었나?
내 우산.
이건 5대 거야. 이제 이거 가만 거야?
이거 햇무야?
햇물 언니. 뭐 배추 농사 잘 됐어.
거기?
예. 지난주에 속이 하나도 안 앉았는데 오늘 가보니까 속이 다 앉았더라고요.
비가 와서 그래.
음. 음.
방송 중이니 개천마을 계획에는 하지 마세요. 그 이파리는 버리고, 그지?
네?
이파리 원래 저거 삶아서 국 끓여 먹는 거 아니야?
그럼 돼. 뭐든지 다 해먹으면 되는데, 운지 저걸 뭐.
무쳐 먹어도 되고. 그거 하나? 억세 보이긴 하다 뭐.
아니, 안 없어. 그거 좀 이파리 몇 개만, 배차 이파리 삶는데 삶을까? 여기다. 삶을까? 묶고 삶지 뭐. 그거 씻는데 하루 종일 씻는구만, 그냥. 그냥 슬슬슬슬 하면 되는 거를.
아니, 그릇을 갖다 놓고 물에 태가지고 수세미로 팍팍 문지르면 되는데 한 손으로 하고 한 손으로 잡고 하려면 그러지.
이렇게 저걸
아까 내 싸운 거 어디 갔지?
저걸 문지르.
한번
한꺼번에 해버려요. 그냥 이걸로 문지르면 한 번에 다 되잖아.
이거 어떡하면 좋아? 에?
뭘?
아.
뭐요? 에이씨, 아이스크림 사가지고 와가지고 10개를 사다가 아이스크림.
왜? 뭘? 뭘? 다 녹았어?
뭐 녹기야? 다 녹기 안 했지 뭐.
냉장고에 안 넣었어?
이제 넣어야지 뭐.
일단 이걸로 칼 위에 한번 잘라줘봐. 아니 저걸로 한번 잘라줘봐. 먹어보게 이거. 파란 부분.
바람 먹어?
응. 맛있네. 아유, 흙이 더 묻다 차에. 응. 아유, 저걸 줘야지. 그걸 주면 어떡해. 저거 칼에서 묻어서 그래. 한번 줘봐 나는. 맛있나 먹어보려고. 뭘 맛있나. 그거 준다고? 아직 맛이 덜 든 것 같아.
아직 덜 익었지 그러면.
응, 달진 않아.
여름 부분은
달지는 않아.
배추 가져갈 거지?
응. 뭐 얼마나 저거?
어. 좀 다 가져가려면 다 가져가. 이파리 따가지고, 어? 땀제 저거 이파리 따서 저거.
어떤 거요? 아, 저거 깨끗해요.
아니, 너무 크잖아. 묵은 잎하고.
이거 저기 싸면 돼.
어, 니 가져갈 거 싸고 아이어 넣어놓을 거.
예, 예.
여기 뭐 하려고 넣어놔?
아니, 그냥 생배추 먹으려고, 언니.
오, 배추가 아주 소개가 엄청 좋네.
쌈 싸 먹으려고.
그러니까 여기서 그런 이파리 다 따놓고 당신이 안 먹는 거 가져가라고.
예, 예.
먹을 거. 그 묶고 씻는데 뭐 한낮을 걸리는구만.
하루 종일 걸리게 생겼어.
칼 가져와. 어떻겠어. 빨리.
차 매운탕이한테.
빨리 줘. 좀 버리고, 좀 이파리 버리고 빨리 줘.
3개 넣는 줄 알았더니 많이 넣네.
빨리 줘.
5개 넣네.
오, 이형. 아유.
이리 줘.
이거 뭐야? 아.
이형이래, 이형.
이분 안 그래도 천만 다행이지.
배추가.
어.
저거 어디 갔지? 내가, 아, 여기구나. 랩으로 싸려고 언니.
왜 떨어졌는 거야?
서원에 두 개 가져가고, 안 좋은 거로.
뭐 삶으려고, 아, 김치를 담그려고.
내 겉절이가 너무 커.
아이, 절이고 이거.
어이구, 잘하네.
절.
응?
그거 뭐야?
예? 이거 작술 거. 껍데기 뺏겨야 돼, 언니.
닭줄 거.
응.
야, 너들 형 왔는데, 야, 너들 관계가 조금 약간 어색해진 것 같아.
왜요?
비 오고.
<laughs> 네.
어?
비 오고.
비 오고.
비오고? 비오고랑 벌 있어, 벌이.
이거 비워도 매운탕만 넣어놨지 뭐.
그러니까 저 내가 야보 뭐라 했냐면, 야, 희중이 맛없겠다 그러니까, 아이고 형
네.
어우, 아니 근데 속이 엄청 많아가지고
때문에 뭐 탓을 잘 치고 이렇게 뭐라 하더라.
좋지, 언니요.
무겁다.
<laughs>
니 몇 개 갖고 갈 거야?
야, 너들
나?
니 가지고 가는 거 나머지도?
이 관계론이 아주 별로요.
나 저기 두 개. 여기다 하나 넣어놓고, 여기도 하나
어?
아이고.
싸놓고, 언니 몇 개 가져갈래?
야, 어떻게 그렇게 아다리가
두 개?
아니 나머지 다 가지고 갈 거야.
됐지?
이거 뭐.
그러니까
여기 내가 하나 놔둔다고?
네가 야를 살려줘야 돼.
여기 소당에.
네가
니 저거 가지고 갈 거야?
어?
만약에
저거 뭐야?
아, 저 서원.
밭을 준비해놓고
서원에.
서원에 갈 때 김치 한다고?
그날 원래 네가 밭을 심어야 되잖아.
저거도
아니, 서원에 겉절이 해 먹으려고.
밭을 준비됐지.
겉절이 저거 두 개나 한다고?
그럼 야는
두 개 하면 많아.
하나만 할까?
하나만 해.
우리 끝나고 지금 있다 보면 지금 비가 와서 허다이잖아.
왜냐면 겉절이 그거 하루 아니 그 지나버리면 맛없어.
가만 생각하니까 이렇게 심어야 될 것 같아, 그냥.
응.
아니 니 가지고 갈 거 니
아이고.
내가 그러니까 고맙다
챙겨놓고 나 가지고
응.
인사했다니까.
갈, 너 어떤 거 가지고 갈 건데?
고맙다 인사했다.
야,
니 지금 누구 약 올려놔 이거.
이거 자르고.
그 좋은 거 가지고 가.
야, 성보가 묵국 한번 삶아 와가지고 무쳐보자고.
저가 다
요거랑 요거 두 개 가져갈 거니.
내 두 팔이 몇 개?
응.
칼을 먹고
아니, 두 팔이 몇 개나?
이거는 가벼운데?
응. 가벼워?
칼 어디 갔어?
서원에서 먹고?
응. 이거 무거워.
이거 챙겨.
무거운 거 갖고 오려면.
아, 아니. 이거랑 이거 가져가래. 이거 서원 먹고.
아.
응.
언젠가 와가지고
또 여기 하나만 놔둬 여기도.
응. 그럼 언니 나머지 가져가.
가지러 오라 해가지고.
이거는 세 개 가지고 가.
응.
세훈이 갖다 줘. 세훈이네 갖다 줘.
응, 그래. 응.
응.
그래. 칼 어디 갔어?
다음 주 가져갈 거 주고, 어.
나 두 개. 예, 예.
요것만 해서 갖다 줘.
예.
내일 전 생절이 하나만 돼.
예, 성질이 하나만 해요. 이건 언니가 나 적은 거로 줘.
어.
뭘로 줘? 작은 이것도 작아도 무거워.
이거, 응, 이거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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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거
왜냐면 내가 부피가 적어야 돼.
요것만 가지고.
이건 여울목 형네 거.
예, 예. 칼 어디 갔지?
저가. 어, 금방.
저거 갔구나. 이거 더 뺏겨야 돼.
어, 뺄게.
참 옛날에는 이런 거 봐도
니는 안 먹을 거 다 뺏겨버려.
예.
반가운데 이제 반갑지 않아 이제.
근데 저기 뭐냐 그렇게 되면 겉에야 또 망가져서 너무 많이 뺏기면 안
그러니까.
응.
돼. 거기 가서 한번
요거까지.
요거까지 하고 랩으로 싸야지.
뺏겨.
<laughs> 이거는 거기가 월통님이 뜯어준 건데 이렇게 깨끗하게 해서
어.
그래서 조금만
했네.
맛있게 생겼어.
응.
성보가 한 번만 먹어봐.
됐어. 이거 거기다 가져가면 되겠다.
그래.
하나만 가져가고 하나는 다음 주에 가져가야지.
조금만 하나만 더.
무거워, 무거워서?
응. <laughs> 김치도 가져가야 되잖아, 언니.
어?
엿보기. 김치도 좀 가져가야 되니까 하나는 다음 주에 가져가고.
야, 뭐 김치 담가가지고 가져가면 되지 뭘.
됐어, 뭐 칼리로 이렇게 버려.
이거 안 섹시하네.
버리고.
됐다. 여기 좀 잘라주세요.
그걸 왜 자르는데? 그걸 왜 잘라?
이거 삶아, 아, 이걸 버려야지.
응,
이거 못 먹어.
아.
아, 돈돈 이거 없는 아들이 뭐. 이거 삶아가지고 그냥.
매울땅님 이것도 넣어. 매울땅님? 우리 이것도 넣자.
달고 새끼들 거. 자기 내일 포식하는 날이네.
아니, 배추가 잘 됐네. 이거 여름 배추잖아.
언니, 여름 배추. 근데 약도 안 쳤는데 이렇게 잘 됐어요. 지난주에 가니까, 네.
아니, 속이 엄청 잘 들었네.
고랭지 배추. 응. 언니도 싸가. 냉장고에 뒀다 먹을 거는 싸가, 언니. 이렇게.
냉장고에 넣다가 언제 먹을 거야?
아니야, 언니. 냉장고에 이제 넣으면 안 먹어.
그래. 뭐 해 먹을 일이 없어.
쓰레기.
쌈 싸 먹으면 되지, 언니.
뭐이가? 뭐이가?
아이고.
응.
쌈
쌈 싸도 이렇게 먹으면 되지.
세훈이
상추 요새 먹어야지. 언제 배추 먹고 있니?
상추 많아야.
아, 여기 것도 하나 싸놔야 돼. 조그만 거.
아니, 뭘 싸나.
여기다? 여기는 안 먹어?
여기는 안 먹어.
어, 안 먹어? 안 먹어? 안 드세요?
아니, 우리는 안 먹어.
어, 저는 안 드시지 말고.
먹을 일이 없어.
가만히.
산산도 안 먹는.
뭐 요거 4개 다 가져가라고?
다 가져가, 다.
다 가져갔네.
아니, 태훈이나 갖다 줄래 그럼.
예.
좀 갖다 줘.
자.
옛날에 저것만 봐도 반가웠는데 이제는
언니네 하나 남겨놔.
그림이 떡이지.
하나 쌈 싸가면 되지, 도시락. 갈 때.
하나 반초가리 사무실에 가지고 와서 싸먹고.
아이고, 이거는 배추 갖다 놓고 국 삶아가지고.
예. 여기 이거 잘라서 줘, 언니, 반쪽거리.
어?
이거 하나 싸서 넣으라고, 냉장고에. 언제 먹을지 모르고.
야, 먹을 게 없어.
반만.
예.
이거 하나 담으면 좋은데 누가 담아봤자 내가 먹을 일도 없어.
음.
사무실에 며칠
담으면 되는데. 이거를 반 잘라가면 되겠다. 하나 가져가서. 이제 거기다 이제 빼, 더 하고 가을 배추 심는데.
야, 그러니까 희주이가 일을 잘했어. 아니면 니는 올해 농사 싹 빼롱을 했지, 빼롱.
왜?
안 그래. 또 다 저 며칠이 날
언니 이거 안 잘라?
그 잘라가지고 가요.
따뜻하면 또 와.
에이,
그러니까, 예,
잘라가지고 반
심어놓고 비 오는 거
잘라서
사무실에 가지고 가고
하고.
반, 예,
또 온다고
사무실에 가서 삶아가지고 쌈 싸
예.
또 일이.
먹을까?
그러니까.
이거 얼마나 와야 이제 끝나?
근데 저게는
이거는
전라도 목포는 7월 10일경에 심는다네.
뭐를.
아파트. 여기 심는 7월 10일.
여기도 그래.
근데 보통 얘기는 작년에 7월 달에 심은 게 더 잘 됐더래. 콩도 그렇고.
채 골뱅이지.
움직일 때.
아, 근데 그거는 이 하늘 이제는 땅에 일찍 떨어지면 인데
물 다 먹는다.
응.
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.
자, 저건 저렇게 해놓고, 저렇게 해놓고 커피 한 잔 내지.
저녁에 싸먹어야 알았어. 이건 삶은 거 싸먹어야지.
달봉아, 좋아?
이제 매울땅이 이제 또 밭을 먹냐 안 먹냐는 내 손에 달려있지. <laughs> 어?
아니, 야, 기주 열받았겠다, 그죠?
왜?
그러니까 뭐라 아주 갔다 왔다는데.
예.
기주 때문에 야가 밭을 어제 심하는 거야, 그저께.
아, 그래갖고 비가 오는 거야?
비가 한 거라고.
눈이 좋네. 오,
<laughs>
아니면 딱 베렸지, 뭐, 아주 또 뜬구름이지, 뜬구름.
잘했네.
난 못 심은 거야.
잘했네.
선생님, 문 열어주세요.
그러니까. 뜬구름이지, 완전 야는.
언제 열었지?
아니.
다 심었어, 파. 그래가지고.
아, 매울땅은 다 심었는데 야가 못 심었으니 이게 야가 열을 받아가지고.
누가 <laughs> 매운땅을 심고 본인은 못 심었다고?
그럼 열 받아가지고 지금 왔다 갔다 하잖아.
왜 그런 경우가?
아, 야, 밭을 안 해놔가지고.
이거 저녁에 언제 담아 이거?
뭐 어떡 하면 되지 뭘.
이거는 왜 여기다 이렇게 놨어?
아, 그거는 절에다가 그냥 배추김치 그 위에 소금만. 달봉아, 커피 한 잔 해. 들어와. 야, 이거 물로 씻어.
금방 안 식는데?
들어와, 달봉아. 아이고.
묵고 한 개만 줘. 내일 아침에 돼지고기 쌈에다 푹 까가지고서
돼지고기를 삶는데?
돼지고기를 먹으려고 내가 그 물렁하게 삶아야 먹거든. 이거 썰어 넣어가지고 일단 같이 가지고 올게.
<laughs>
어?
그래도 늙은무리하네.
아니, 저
그렇죠?
뭐? 씻을 거야? 잠깐만. 물 가만히 있어. 조금 있다가. 이건 누구 거야? 매울땅.
그거 갖고 들어가요.
아니 이거 잠깐만.
갖고 들어가.
아니, 10개 5,000원 써놨어. 용락지?
야, 이거 누구 거야? 들어.
그래가지고.
그거 저는 괜찮지.
나 봉지 줘봐.
봉지?
자, 배추를 한번 뒤집어 놨습니다. 오, 비가 많이 와요. 이걸 씌워놔야지. 자, 비가 갑자기 쏟아집니다. 그래서 뚜껑을 덮었습니다.